고시원 알아보러 왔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한남동 쪽에서 근무지를 하게 돼가지고 급하게 지금 약수역으로 왔고요. 가까운 데 하나 있긴 했는데 방이 아무것도 안 남아있다 해서 그나마 근처인 약수역 쪽으로 넘어왔고요. 여기서 금방 나오네요. 도착하면 전화해달라고 하셔서 영상 끄고 전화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아까 카톡 드리고 지금 바로 방 보러 왔거든요.
아, 예. 삼 층으로 올라가세요.
삼 층이요?
예.
잠시만요. 네, 삼 층 올라왔는데 문이 두 개인데 어디로 가야 되나요?
오른쪽 문 여시고요.
네네.
신발 벗고 들어가셔야 돼요.
네.
예, 쭉 들어가세요, 끝까지.
네, 끝까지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그 삼백구 호 있어요.
삼백구 호? 조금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아, 아, 네네.
안으로 쭉 들어가야 돼요.
삼백구 호, 네, 찾았습니다.
예.
확실히 제가 지금 사는 방보다는 엄청 작고요. 이렇게 침대랑 화장실 있는 방을 알아보고 있어서 이렇게 화장실은 똑같아요. 비슷하고 창문이 어, 그래도 창문은 엄청 크다. 다행히. 이제 문제는 다 확실히 좁다 보니까 이 옷장도 조금 작은 편이고요. 어떻게 써야 될지 의문이고 책상 수납도 조금 작아져가지고 좀 불편하긴 할 것 같네요. 일단 뭐 근데 답이 없긴 하니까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방이 사십오만 원이 아니라 오십만 원이고요. 일단은 그 약수역 근처에 또 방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를 전화를 해보고 방이 있다고 하면은 거기도 한번 본 다음에 여기라도 계약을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서울은 고시원도 방이 없고 작아도 엄청 비싸긴 하네요. 일단은 두 번째 고시원에 연락을 한번 해보는 걸로. 아예 신발을 못 신네요. 그래서 지금 벗고 들어갔다가 다시 신었고, 두 번째로 갈 곳은 지금 여기 고시원에서 한 도보로 칠 분 정도 걸리거든요. 가격도 여기보다 일단 저렴하길래 가서 영상을 찍어볼게요. 길을 몰라서 핸드폰 꺼야 돼.
음, 외관은 굉장히 구려 보이고요. 그래도 주위에 뭐가 많긴 하거든요. 다시 이 층 올라가서 연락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신발장인가 봐요. 아무도 안 계시고 전화하고 오겠습니다. 스타일러 있어요, 스타일러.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 오! 침대도 괜찮다. 방을 두 개 보여드렸는데 여긴 삼 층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활짝 열려있는 창문이 더 좋아가지고 이 층은 책상 쪽에 창문이 있었어요. 화장실도 훨씬 넓고 요게 있네. 냄새도 많이 안 나고 냉장고도 잘 있고 냉동, 이게 냉동이 되나? 이게 안 되는 게 좀 아쉽다. 아무튼 충전기도 많고요. 의자도 있네. 의자 처리를 해야 되네. 그래서 이렇게 수납장들이 있습니다. 옷장 작은 게 좀 걸리긴 하지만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뭐 잘 살아봐야 돼요. 여기로 계약을 하려고 합니다. 다행히 여기는 사십칠만 원밖에 안 해요. 방이 작아졌기 때문에 뭐 당연히 금액은 내려가야 되지만 첫 번째 방은 방 똑같은 크기에 오십만 원이었어가지고 여기가 나은 것 같아요. 나름 에어컨도 개별로 있고 계약만 걸어놓고 다음 주 월요일날 입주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청소는 다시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직 청소가 안 됐다고 하니까 여튼 너무 배고파요. 빨리 다시 돌아가야 돼. 그래서 고시원 룸투어를 좀 끝내봤고요. 여러분들 좀 알아보고 가고 싶긴 한데 이태원에 고시원이 일단 없어요. 많이. 깜짝 놀라서 너무 없어가지고 급한 대로 여기라도 다시 한 번 더 확정이 되고 들어오게 되면 그때 또 새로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험난하다. 쉽지 않다 집 구하기. 가볼게요. 여기를 쓰지 않을까 싶네요. 높이 굿.